저희가 대표님 몰래 저희끼리 만나가지고 술도 먹고 뒷담도 조금 하고.
뭐지?
어, 뭐야, 왜 여기서 계세요? 깜짝이야. 불청객 나가주세요. 퇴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흥창호 남부영업소의 김지은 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경남 진주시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진주를 더불어 근처에 있는 경남 지역까지 전부 다 맡고 있습니다. 만약에 오신다고 미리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모시러 가기도 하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가장 멀리라고 하면 이십 분 정도 걸렸거든요. 모셔가지고 전시장 구경도 시켜드리고 더 멀리도 갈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네, 바로 달려갈 수 있습니다. 이 진흥창호로 알리기 위해서 모든 매체 에스엔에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시공 현장을 전부 다 블로그에 올리고 있습니다. 인스타는 기본이고 페이스북, 심지어는 틱톡까지 에스엔에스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Mountain view가 보이거든요. 캠핑장을 저희가 설치를 해놨어요. 회사에서. 회식도 저기서 하고요. 저기 안에 노래방 기계도 있고요. 티비도 있고 먹을 것만 들고 오시면 됩니다. 이건 비밀이긴 한데.